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2월 10일 연중 제 5주간 목요일입니다. 성녀 스콜라스티카 동정 기념일이고요. 네 번째 구일 기도 첫째 날입니다. 비세 신비 5단을 과달루페 성모님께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지향은. 참 통치자이신 주님, 3월 9일 대통령 선거에서 나라와 국민을 사랑하며 자유 대한민국을 반듯하게 세워줄 분이 선출되도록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좌익 정치 주교와 사제들이 정치에 관여하지 않고 회개하고 성화되어 참 목자로 거듭날 수 있도록 사랑이신 주님께 청원 드리며, 성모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청합니다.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 주소서. 가달루페 성모님께 드리는 기도. 지극히 자비로우신 가달루페 동정 마리아님, 어머니께서는 태평 언덕에서 발현하시어 어머니를 사랑하고 신뢰하며 도우심과 보호를 원하는 모든 사람을 불타니 여기겠느라 약속하셨나이다 저희의 원을 들으셔 저희에게 위로와 위안을 주소서 어머니의 도심에 의지하오니 그 무엇도 저희를 해치지 않게 하소서 어머니께서는 놀라운 모습을 남기시어 저희와 함께 계시오니 우리나라와 교회와 저희를 위하여 은총을 구해주소서 아멘. 친구하시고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재 참조주를 참은 이날이나, 그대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생명하시고, 본쇼 빌라도 통치 앞에서 고난을 얻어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산날의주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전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주민들을 심판하는시이하는이 아이다 성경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영원한 삶을 빛나이다. 아, 아멘 하늘에, 하늘에 계신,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이루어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쳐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그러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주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신 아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같이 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여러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빛의 준비 일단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이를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욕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언제 성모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이여 은중에 옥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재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언제 성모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도 안 복되시나이다 전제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청이 일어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도 안 복되시나이다 전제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문정의 그다지 큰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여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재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문정의 그다지 큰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여 중에 복되시며 태리아들 예수님 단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정이 들어가 종 마리아님께 빠져서 주님께 함께 계시니 영중에 복되시마이다태아들 예수님 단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 m 가 n 마 a Munta, m u 서주님께 u n t 계시니 안 t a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n t 복되시나이다천 u n t a Mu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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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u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 t a m u 에 t a Munta, 의 u n t a Munta, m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의 아들 마리아님께 빠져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여 은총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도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문 n 이 u 가 t i n g 님 a r i 서주님께 k i p 계 So, j 중에 복되시 s a n 의아들 e s i Yong, Yong, y o 성 g Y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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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o 와성 Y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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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를 지옥 불에서 하시고 여러 영어를 돌보시며 가장 불만은 영화를 돌보소서. 빛의 신비 이단 예수님께서 카나에서 첫 기적을 행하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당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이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그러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부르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부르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성무 마리아님, 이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일어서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와 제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비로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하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와 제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기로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들어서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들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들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자, 전과 지제와 항상 연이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 불에서 구하시고 영원 영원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빛의 신 비선단. 예수님께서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이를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가득하지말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기에 은혜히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가득하지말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주님 총이 가져가신 마리아님, 마리아님 기뻐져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그가들은 말이 아닌지 빠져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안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그가들은 말이 아닌지 빠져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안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문청이 그대가 죽은 마리아님 기빠져서 주님께서 격께 계신 예언적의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의 여가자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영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의 여가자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영중에 복되시며 태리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존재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가 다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는 중 행복되시오. 태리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존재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문중이 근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연주에 복되시며 주님 아들 예수님 깐 복되시하이다 천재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 불에서 구하시고 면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번인 많은 영혼을 돌보소서. 비세 신비 4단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변모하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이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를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예, 성만이었네. 성만 예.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을 예. 위하여 용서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laughs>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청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을 위하여 그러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께서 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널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신 아이다. 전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 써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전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 불에서 구하시고 여러 용어를 돌보시며 가장 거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빛되 신비 오단. 예수님께서 성체성사를 세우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하늘에 하늘에서와 같이 하늘에 땅에서도 이루어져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저희가 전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에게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중이가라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영인 중에 복되시며 기둥 아들 예수님도 안복되시나이다 천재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중이가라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우리 주님의 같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여 중에 복되시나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네. 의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안중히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께 안 복되시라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네. 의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안중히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땅을 복되시나이다 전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우리 주님 이가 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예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땅을 복되시나이다 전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같은 마리아님 기뻐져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안중에 복되시며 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같은 마리아님 께빠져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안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중의 아들 마리아님께 빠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이로시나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 불에서 구하시고 겨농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모이시며 사랑이 넘친 어머니. 우리의 생명, 기쁨, 희망이시여. 당신으로 하와의 그 자손들이 눈물을 흘리며 부르진 나이다. 슬픔에 굽자기에서. 우리들의 보호자 성모니, 불쌍한 저희를 인자로운 눈으로 굽어보소서. 명사이 끝날 때 당신의 아들, 우리 주의의 스님이 뵙게 하소서. 너구로우시고 자유로우시며, 오 아름다우신 동정 마리아님. 천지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오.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야주님이 삶과 죽음과 벌로 저희에게 영원한 구원을 마련해 주셨나이다. 복대신 성정 마리아와 함께 이 신비를 묵상하며 묵주 기도를 받으니 저희가 그 가르침을 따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주소 통하여 빛나이다. 아멘. 성미카엘 대천사께 드리는 간구. 성미카엘 성 대천사님, 삶에서 저희를 지켜주소서, 사탄의 악과 강대에서 저희를 보호해 주소서, 간절히 청하오니, 하느님께 명령하신대요. 하탄을 쫓아 버리소서. 천사 군대의 영도자 이카일레 천사님 영혼들을 멸망시키려고 세상을 떠돌아다니는 사탄과 모든 악령을 하느님의 힘으로 지옥으로 쫓아 버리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